안녕하십니까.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입니다. 오늘은 성신여대 근처에 위치한 착한 노가리 맛집, 착한 노가리 생맥주집에 대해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혹시 노가리는 을지로만한 곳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맞아요. 당연히 노가리의 연관 검색어는 을지로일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거 아세요? 만약 여러분도 성신여대 착한 노가리의 맛을 보신다면 아니구나, 예외도 있을 수 있구나 라고 인정하게 되실 건데요. 사실 저도 몰랐었거든요. 세상에 숨은 노가리 맛집이 이렇게 많을 줄은. 특히 여러분이 강북, 도봉, 노원에 거주하시거나 직장이 근처이신 분이라면 꼭 한번 착한 노가리 생맥주집에 방문하셔서 노가리를 뜯어보시기를 추천드리는데요. 만약 제 추천대로 여러분이 그곳을 방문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곧 저처럼 세 번의 놀라움과 한 번의 번뇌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놀람은 테이블만한 메뉴판을 발견하셨을 때 그만큼 다양한 안주를 골라 먹을 수 있는 재미가 있는 곳이란 뜻이고요. 두 번째 놀람은 안주들의 가격 대비 가성비, 안주 가격 가지고 장난질하지 않는다는 사장님의 경영 철학, 박리다매가 사장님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놀람은 맛있으면 안 되는 기본 안주, 강냉이가 너무 맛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강냉이를 갈망하는 여러분들의 손을 이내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다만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한 가지 번뇌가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괴롭힐 텐데요. 그것은 바로 안주가 너무 다양해서 무엇을 먹어야 할지 쉽게 결정 내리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다있구만이 딱 정해드립니다. 우선은 노가리부터 시작하시고요. 고민은 그 다음에 하시는 것으로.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맥주 한잔하고 싶을 때면 자주 이곳을 방문하려고요. 목표는 올해 안에 이곳 안주 다 먹어보기. 우선 제가 모든 안주를 섭렵해본 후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안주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후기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